망했다 우리.
왜 망했어?
채정아 머리 내서.
패스해 힘들면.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지금 머리를 만들고 있고요. 지금 채정아 씨가 미쳤습니다. 급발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저희 조는
죽어 죽어 패스하라고.
저희 조는 지금 기계로 하고 있는데 지금 수작업을 폐해. 이래서 인간이 기계를 이길 수 없는 거야.
여기 지금 제빵 동아리입니다. 수박 스냅이 달라요.
이런 조에 들어와서 이걸 하고 있는 기분은 어떠신지?
진짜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지?
보세요. 와! 어떻게 나 어떻게 내가
아 진짜 나 안 먹을래. 안 돼. 물 들어간 거 아니야? 나? 야 색깔 왜 이러냐?
와, 야, 귀에서 힘주면 안 될 것 같아. 와, 오랜만에.
야 다이어트 한 거야?
정아 너 뛰는데 왜 이렇게 제일 가벼운 애가 제일 무거운 거야? 근데 꼭 가볍게 못 뛰어야 돼. 나 이 계단일 때. 그러니까.
가볍게 이렇게.
신발이야, 신발. 이거 알아? 어. 야, 나 이거
나 진짜 이거 하고 힘들면
아니 지금 방금 이렇게 돌려. 이렇게 안 해봤냐?
안 해요? 안 해봤지, 안 해봤지. 이렇게 돌려. 야, 내가 5단 기계 해볼게.
야, 이거 4단 했어.
우리 식구 운동.
맞아. 안녕. 안녕. 지금 몇 시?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어디 가요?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얘가 여기 올려놓으라고 한 건데 내가
이쪽으로 오세요.
너무 나 나왔는데 이거?
몇 시에 가죠?
예비.
몇 시에 갔어?
부럽다.
38이에요.
38이.
예. 세 명 친구들.
저는 예비 63이에요.
나 예비 9 떴는데?
우와, 무슨 건데?
이건 붙었다.
뭔데?
아, 이거는 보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가릴 거야.
정아가 알아서
모자이크 해주세요.
당연.
한 명.
한 명 뽑았는데 9명이
아, 한 명 뽑아? 어, 한 명 뽑아.
몇이라고?
9, 예비 9.
너도 한 명 뽑아?
아니. 나 한 8명 뽑을 걸?
아,
아마도?
여러분, 그래도 예비라 뜬 게 아니야.
아, 진짜.
나 예비 뜰 줄 몰랐어.